By the power vested in me by the state of Maine, I hereby order you to serve two life sentences back to back, one for each of your victims.
자, 일단 영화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쇼생크 탈출에서 탈출은 잘못된 해석이죠. 원래는 원 제목은 쇼생크 Redemption이에요.
So be it.
쇼생크 Redemption. Redemption이란 말은 원래 되돌아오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원상복구라는 뜻에 좀 가깝고 속죄라는 뜻도 있어요. 속죄라는 뜻도 있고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라는 얘기죠.
Andy came to Shawshank Prison in 1947.
쇼생크에서 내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것. 이건 주인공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거기 보면 주인공이 둘이에요.
I didn't, since you asked. You can fit right in. I must admit, I didn't think much of Andy first time I laid eyes on him.
하나는 여기 나오는 주인공은 첫 번째가
He had a quiet way about him.
누구냐면
A walk and a talk that just wasn't normal around here.
첫 번째가 모건 프리먼하고 흑인 모건 프리먼 있죠. 얘가 레드고 백인으로는 팀 로빈스가 나오죠. 키 크고 잘생긴 팀 로빈스.
There are places in the world that aren't made out of stone.
팀 로빈스는 나중에 감독으로도 아주 성공합니다. 팀 로빈스가 주인공이에요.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they can't touch.
실질적인. 그러니까 잘 나가는 hotshot banker. 잘 나가는 은행가였어요. 근데 누명을 쓰고 들어오죠. 부인을 죽였다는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오게 되는데 이야기는 누가 풀어가냐면 레드라고 하는 흑인이 풀어가요. 얘가 누구냐면 모건 프리먼이에요. 모건 프리먼이 이런 역할을 이 영화 다음에 아주 많이 합니다. 이 영화가 처음이에요. 나레이션을 맡거든요.
It comes down to a simple choice, really.
근데 나레이션으로 끌어가는 영화 중에는 이 영화가 최고입니다.
Get busy living.
나레이션 역할이 제일 교과서적으로 잘 드러난 영화고요. 모건 프리먼의 눈으로 보는 앤디의 생활이에요.
Get busy living or get busy dying.
여기 아까 했던 팀 로빈스 주인공의 생활이죠.
That's damn right.
처음엔 잘 적응하지 못할 것 같다가 나중에 어느 순간에 잘 적응해서 결국 탈출을 감행해서 자유인 되고. 근데 redemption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라는 뜻인데 이게 팀 로빈스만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레드도 돌아가요. 레드도 새롭게 돌아가게 되죠. 어렸을 때 죄를 저지르고 다시 이제 사회로 돌아오는 거라 여러 가지 중의적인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영화고, 이 영화가요, 원작이 있어요. 원작이 있는데 원작은 이게 스릴러물 좋아하는 사람은 알 텐데 스티븐 킹이라고 해서 미국의 엄청 유명한 추리소설 작가가 있습니다. 나오는 작품마다 영화가 되고 나오는 작품마다 베스트셀러가 되는, 진짜 이 사람 누가 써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 많이 쓰는데 다 베스트셀러예요. 스티븐 킹의 소설이에요. 그러니까 추리소설로는 괜찮은데 그 소설보다 영화가 100배 나아요. 훨씬 잘 만들었거든요. 근데 상은 하나도 못 받은 아주 비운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개봉할 때 그 바보 있죠? 포레스트 검프가 거의 상을 휩쓸었어요. 미국 사람들은 애국심 영화를 좋아하지 이렇게 개인적인 서사가 있는 개인적인 영웅담 얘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작품성에 비해서 상은 못 받았지만 최고 명작 중에 하나예요. 보시면 이게 거의 30년 전 영화예요. 그쵸? 30년 전 영화인데 하나도 지루하지 않을걸요? 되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라서 꼭 보세요. 보시면 제가 이 영화 보면서 느낀 게 몇 가지 있어요.
이게 20세기 영화잖아요. 1990년대 영화니까 1995년인가 6년 영화니까 30년 전 영화인데요. 지금 30년이 지났잖아요. 세상이 하나도 안 변했어. 똑같아. 그때 부패하고 쓰레기들이 아직도 똑같네요. 왜 이렇게 세상은 안 변하는지. 제가 이거 때문에 한번 다시 또 근래에 봤는데, 야, 진짜 이렇게 세상이 안 변하나? 진짜 멀었다. 세상 좋아지려면. 이런 생각이 하나 들었고요. 이 영화가 말하는 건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얘기예요. 그래도 희망은 잃지 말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바꿔야지. 예, 주인공인 팀 로빈스가 여기서 이름이 앤디 듀프레인인데, 앤디 듀프레인이 그래요.
I have no idea to this day what those two Italian ladies were singing about.
자기는 감옥 밖에 있을 때 나쁜 짓을 한 적이 한 번도 없대요. 근데 감옥에 들어와서 나쁜 짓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Truth is, I don't want to know. Some things are best left unsaid.
아, 뭐 탈세하는 법 이런 것들을 막 가르쳐주거든요, 사람들한테. 아주 아이러니하죠. 세상이 쓰레기 같아서 무죄인데도 불구하고 누명을 쓰고 들어와서 이런 우여곡절을 겪다가 결국에는 탈옥하는 사람의 이야기.
I like to think they were singing about something so beautiful it can't be expressed in words, and makes your heart ache because of it.
아주 드라마틱하고 재밌습니다.
I tell you, those voices soared higher and farther than anybody in the great place dares to dream.
보시면 이게 20년간 숟가락으로 벽 파는 얘기랑 비슷한 거예요. 숟가락은 아니에요. 근데 20년간 벽을 파죠.
It was like some beautiful bird flapped into our drab little cage and made those walls dissolve away.
지질을 분석해서 이런 돌은 어떻게 파야 잘 파, 20년을 만약에 숟가락으로 벽 판다고 생각해봐라.
And for the briefest of moments, every last man in Shawshank felt.
야, 두 달 파기도 힘들 텐데. 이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근데 왜 팠죠?
It pissed the warden off something awful.
숟가락이건 젓가락이건 망치건 간에 20년간 이걸 왜 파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자유입니다. 이 영화에서 말하는 건 너네가 아무리 잘 살고 돈 많이 번다고 해도 자유롭지 않은 사회는 거지 같은 사회예요. 어떤 사회가 자유롭지 않은 사회냐면요, 지들 멋대로 법을 바꾸거나 지들끼리만 잘 사는 사회가 자유롭지 않은 사회입니다. 여러분하고 상관없다고 지금은 괜찮다고 보고 지나갈 수 있는데요. 곧 여러분에게도 그 자유를 속박하게 돌아올 거예요. 왜? 그 지들끼리 잘 살고 있는데 그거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끼치게 되면 여러분 자유를 바로 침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자유가 침해되는 게 싫어서 20년간 숟가락으로 벽 판 사람의 얘기니까 안 본 놈들 있으면 꼭 보세요.
Andy got 2 weeks in the hole for that little stunt.
아주 재밌는 영화고요. 제가 긴 말이 필요 없는 영화입니다.